우리는 때때로 자신의 소유물에 특별한 가치를 부여하곤 합니다. 이를 심리학에서는 부존자원 효과라고 부릅니다. 오늘은 이 부존자원 효과가 부동산 투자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부동산 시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현상 중 하나는 오랫동안 소유해온 부동산을 시세보다 비싸게 내놓는 경우입니다. 객관적인 시장 가치보다 자신이 생각하는 가치를 더 높게 평가하는 것이죠. 이는 단순히 추억이나 애착 때문일 수도 있지만, 부존자원 효과가 작용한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년 전에 3억 원에 구입한 아파트가 현재 10억 원으로 올랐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시장에서는 10억 원에 거래되지만, 집주인은 12억 원 이상을 기대하며 매물을 내놓습니다. 자신의 노력과 시간이 더해져 아파트의 가치가 더 높아졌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심리적 요인이 부동산 가격 결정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부존자원 효과에 영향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투자 결정을 내릴 때 객관적인 시장 분석과 함께 자신의 심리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높은 가격에 매물을 내놓거나 반대로 저평가된 매물을 놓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부동산 투자는 냉철한 판단이 필요한 영역입니다. 자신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객관적인 데이터와 전문가의 조언을 참고하여 현명한 결정을 내리시길 바랍니다.